네, 보이시는 것 같지? 안 쓰는 파일과 물이 필요한데요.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한번 만들어볼게요. 이 나무젓가락을 사용하면은 끄트머리에다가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? 아니면 이렇게, 아니면은 펴 바르실 때 좋은 도구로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뿅! 우선 우드락본드를 넣어주는데 끝에가 조금 굳어가지고 손으로 하셔도 되는데요. 손에서 이게 본드예요. 옷 만들려고 있는 게 아니고 용도가요. 스티로폼, 아이소핑크, 보드롱 이런데 붙는 거라서 이것도 접착 본드예요. 접착제예요. 이것도 강력 그런 건데 손에 잘못 묻으면 잘 안 떼지니까 이거 손으로 하셔도 돼요. 근데 손으로 하는 게 조금 더 팔이 아프겠죠? 전 깨끗이 씻어주든가 아니면 물티슈 한번 닦아줍니다. 그 다음에 만들 양의 만큼의 2배. 이만큼 만들 건데 이만큼 더. 많이 해야지 그거 뭐냐. 많이 해야지 오호가 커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무엇으로 할까? 이거 나무젓가락을 깨끗이 씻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골고루 펴 바르신 다음에 한쪽으로 모아서 잘 안 보이시네. 이렇게 또 이렇게 한쪽으로 쓱 긁어 모아서 이렇게 하고 SSG. 네, 또 죄송합니다. 또 이렇게 쓱 긁어서 탁탁탁, 또 쓱 긁어서 탁탁탁. 계속해서 이걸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이거 뭉쳐질 때까지 하고 올게요. 뿅.
이렇게 조금씩 하얘질 거예요. 하얘지신 거 보이나요? 어메. 하얘지시는 거 보이나요? 이렇게 또 이렇게. 원래 여기서 시작했었는데 이렇게 밑으로 가면은 이쪽 이렇게 쭉 잡아 당겨주시면 돼요. 하얘지시는 거 보이죠? 이렇게. 이렇게 하얗게. 이렇게 나중에 되면 이게 아이폼, 뭐 액체괴물이나 아이폼이나 클레이나 뭐 이렇게 손에 묻으면 이렇게 톡톡 하면 떼지잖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는 저희 아버지께서 1,000원으로 구입하셨다고 합니다. 이거는 뭐 알파 문구 아시잖아요. 알파 문구나 뭐 드림디포나 큰 문구점이라고 해야 돼. 다이소에는 안 팔더라고요. 다이소 같은데 뭐 알파 문구, 도너랜드 이런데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인터넷으로도 파니까 인터넷으로 사셔도 좋고요. 뭐 오호 만들 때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여러 가지 방법이 이 방법인데 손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펴 바르기 좋은 뭐 액계 쓸 때 펴 바르기 좋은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런 걸로 두드려야 되고 젓가락은 나무젓가락은 상상도 못했어요. 저희 어머니께서 아이디어를 내주신 겁니다. 이거를 계속하고 뭉치도록 하고 오겠습니다. 뿅! 이거 손으로 하시면 여기 때가 타가지고 까맣게 될 거예요. 뭐 깨끗하게 씻으신 나무젓가락이나. 여기는 제가 이거 몇 번 만들어 봤었어요. 뭐 5번인가 6번 했었는데 그 중에서 절반을 성공했어요. 3번 성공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더러워요, 이런 게. 그냥 깨끗한 걸로 하시면 좋아요. 때도 안 묻고 뭐. 손에 한번 묻으면은 이렇게 탈탈탈탈탈탈 하시면 돼요. 손에 묻은 건 잘 안 떼지니까 아까 말했듯이 뜨거운 물에 불리면 돼요. 말 안 했나? 손으로 하면 이렇게 해서 불편해요.
제 혼자서 방송하는 게 많이 없죠? 워낙 잘 챙겨주는 친구, 저를 잘 챙겨주고 그런 친구들이라 함께 할 수밖에 없었어요. 특히 하얀진주님이랑 해피거북님, 트리자두님 저에게 항상 도움을 주시죠. 이런 것도 이렇게 척척 또 다 하고 있습니다. 뿅. 참다 참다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저는 손으로 합니다. 손에 뭐 안 좋기도 하지만 이렇게 해서 나중에 손에 불리면은 이게 다 나간다고 하네요. 오, 됐어요. 와우. 이런 것도 이렇게 신중히 다 떼면은 이 점토 같은 게 커질 수도, 아이고 힘들어 있다고 하네요. 이거 보세요. 보이죠? 이렇게 손에 막 달라붙었죠. 그래서 손에 하면 안 좋은 점이에요. 이렇게 막 달라붙은 거. 그것도 본드이기 때문에 잘 안 벗겨내죠. 저도 이거 위험천만했어요. 저도. 대부분이면 지금 뭐 제 동영상 저도 욕심이 많긴 하죠. 자, 손에 있는 거 좀 떼고, 다 떼고 만납시다. 손에 있는 거 다 좀 떼고 만납시다. 뿅! 제 손에 있는 걸 다 떼진 못하였지만 여기 있는 것도 마저 다 떼고 왔어요. 저는 색깔을 입혀볼까 해서 짜잔! 물감을 준비했어요. 저는 여기 지금 이것 때문에 주황색이 들었으니까, 주황색 물이 들어왔으니까 주황색, 저는 포스터 칼라로 진짜 조금만 넣으셔야 돼요. 한 요 정도. 콕 찍기만. 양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많이, 그냥 생각대로 진하게 하시고 싶으면 많이 하시고 연하게 하시고 싶으면 조금만 해주세요. 자, 이거 여기에 쫙 핀 다음에 다 칼라를 이렇게 슉 붙여줍니다. 되도록이면 물티슈나 휴지를 준비해두는 게 좋겠죠? 손에 묻으니까. 왁. 주황색이 되어가고 있어요. 근데 물 넣으면 사실 색깔 다 벗겨져요. 안 하는 게 낫습니다. 뭐 투명색 넣어도 돼요. 투명물감 짰어요. 착한 사람 눈은 뭐 보이는 물감. <laughs> 농담이고요. 랩도 진짜 잘 돼요. 액계보다 나아요, 랩이. 랩도 진짜 랩 같이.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제 화장실로 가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있을 때가 있고 여기 변기 있으면 여기 거울이 있어요. 그래서 제 얼굴이 공개되기 때문에 그냥 알려드릴게요. 여기서. 그래서 하고 올게요. 이렇게 막 그 맞다 이게 붙지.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눌러줍니다. 뭐 수도꼭지가 한 이따만하다면 이따만진 않죠. 한 이만큼이죠. 여기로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오겠죠. 이렇게. 그러면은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꽉 끼워요. 되도록이면 이걸 한 2배 정도 넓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꽉 잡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을 딱 두면 이쪽으로 푹 해서 딱 이렇게 되면 이렇게 딱 돼가지고 이거를 오호를 이렇게 돌리면 돼요. 제가 우선은 하고 올게요. 뿅. 짜잔. 이렇게 오호를 만들었는데 지금 여기저기서 물이 새고 있어요. 여기는 구멍. 짜잔! 오호가 이렇게 완성되었어요! 이렇게 색깔도 이쁘죠? 완성작입니다.
<gasps> 흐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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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른다. 아이고야. 안에는 솔직히 말해서 좀 그래요. 이상하죠? 끈적끈적. 이거를 셀카로 착각 찍어서 SNS에 올리고 싶은데 제가 SNS를 안 해요. 네, 그 다음은요, 제가 이 셀카봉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. 이렇게 이렇게 찍어볼까 하는데요. 제가 셀카봉 사용 방법 이렇게 하면 어딨다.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. 폰 좀 끼고 올게요. 뿅. 제 폰 요 뒤에, 제 폰은 여기 뒤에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안 될 것 같고요. 우와, 오호가 이렇게 완성되었는데 솔직히 엄마가 여기 솔직히 제가 말도 안 돼서 테이프 좀 붙여달라 했어요. 구멍이 뚫렸다고. 이렇게 바람 터질라나? 뭐 안 터진다. 달라 했는데 당연히 저도 알죠, 안 붙는 거. 근데 씹어 뭐든지 한번 해보고 되든 안 되든 하죠. 암튼 지금까지 미니허브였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세요. 좋아요는 서비스. 뿅. 안녕.